자, 이때 보호구란 무엇이냐면 작업을 했을 경우에 반드시 착용해야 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고, 대표적으로 안전모, 안전화, 그 다음 뭐 방진 마스크 등이 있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유형 호흡용 보호구 먼저 보도록 할게요. 호흡용 보호구는 일반적으로 공기가 부족한 밀폐 공간에서 많이 착용하는 녀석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대표적인 녀석으로는 송기 마스크와 공기호흡기가 있다 정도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두 번째 유형은 무엇이 있는지 보도록 하면, 두 번째는 방진 마스크가 되겠습니다. 방진 마스크는 다음과 같이 생겼고, 이것 말고도 다른 종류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방진 마스크란 무엇은 뜻이냐면 분진, 먼지 같은 것들을 방어해주는 마스크가 된다라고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먼지가 많이 발생되거나 우리가 미세한 것들이 발생했을 경우에 방진 마스크를 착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연삭기 작업을 했을 경우에도 미세한 물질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방진 마스크를 착용해 줘야 되겠고, 추가적으로 눈에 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안경도 착용해 준다라는 걸 체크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방진 마스크의 구비 조건을 쓰는 문제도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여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는 모두 외워줘야 되기 때문에 네 개에서 다섯 가지는 반드시 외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에 있는 보호구, 방진 마스크에 여과재, 분진 등의 포지 표현을 쓰는 문제가 되겠는데, 특급일 경우에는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일 급일 경우에는 구십사 점 영 퍼센트 이상이고, 그 다음에 이 급일 경우에는 팔십 점 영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퍼센트까지 적고 뒤에 이상까지 적어줘야 정답이 인정되기 때문에 끝까지 다 포함을 시켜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유형은 방독 마스크가 되겠습니다. 자, 방독 마스크는 유독한 물질을 방어해주는 마스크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일반적으로 방독 마스크의 흡수제의 종류로서는 활성탄, 소다라임, 후프카라이트, 큐프라마이트, 알칼리 제제, 실리카겔이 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외워주면 되겠고, 이 중에서 세 가지를 적는 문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방독 마스크에 대한 내용들을 보도록 하면 다음과 같이 방독 마스크가 주어져 있고, 각각의 방독 마스크의 종류, 그 다음에 정화통의 성분, 그 다음에 시험가스의 종류는 무엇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필기에서 중요도가 높았기 때문에 외웠던 부분이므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문제를 보도록 하면, 작업자가 스프레이건으로 쇠파이프 여러 개를 눕혀놓고 페인트 칠을 하는 작업 중에 해당 작업 시 착용해야 되는 보호구는 당연히 스프레이 같은 것들은 분진이 아니라 유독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방독 마스크를 착용해줘야 되겠고, 일반적으로 페인트에서 나오는 물질에 대한 흡수제는 활성탄, 소다라임, 큐프라마이트를 사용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페인트 칠을 했을 경우에는 이 세 가지 종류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방독 마스크에 대한 내용은 다음 같은 것으로 또 출제가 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방독 마스크의 인증 표시 외 추가 표시 사항을 쓰는 문제도 출제가 됩니다. 따라서 표시 사항은 보통 뭐 세 가지를 쓰시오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파과곡선도, 사용시간, 기록카드, 정화통의 외부 측면의 표시색, 그 다음에 사용상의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 혹은 네 가지를 적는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 가지를 모두 암기한다 생각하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유형은 유해물질을 처리했을 때 착용해야 되는 보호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해물질이 나왔을 경우, 도금 작업을 했을 경우에는 유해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 반드시 착용해야 될 보호구를 생각해 보도록 하면, 눈에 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보안경, 그 다음에 방독 마스크를 착용해줘야 되겠고, 신체에 튀었을 경우에 그 유해물질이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불침투성 보호복, 보호장갑, 보호장화를 착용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유기화합물 같은 것들을 다룰 때도 반드시 손에는 불침투성 보호장갑, 몸에는 불침투성 보호복을 착용해줘야 되겠고, 그 다음 보안경도 반드시 착용해줘야 되겠다라는 걸 체크를 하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방음보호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음보호구는 당연히 소음이 너무 많이 발생하는 작업장에서 착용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뭘 외워줘야 되냐면 첫 번째, 방음보호구의 종류, 기호, 적요에 대해서 모두 암기해줘야 되겠고, 귀마개는 총 두 종류, 일 종과 이 종으로 볼 수 있으며 기호는 이피원과 이피투가 되겠습니다. 이피원은 저음부터 고음까지 차음하는 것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피투는 주로 고음을 차음하며 저음은 차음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표에 대해서는 반드시 외워준다 생각해주면 되겠고, 계속해서 다음 유형 보도록 할게요. 여섯 번째 유형은 방열 보호구가 되겠습니다. 자, 뜨거운 열을 방어하기 위한 보호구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고, 자, 이렇게 용광로에서 작업했을 경우에는 너무 뜨겁기 때문에 반드시 어떤 걸 착용해줘야 되냐면 방열 장갑, 방열 장화, 방열 일체복, 방열 두건을 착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외워줘야 되는 것들은 무엇이냐면 아래쪽에 성능시험 항목 세 가지, 난연성, 절연저항, 인장강도, 내열성, 내한성을 암기해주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있는 겉감용과 안감용에 대한 성능 기준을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추가적으로 방열복의 질량을 표시해 줄 수 있어야 되는데, 방열복 상의는 삼 킬로그램, 하의는 이 킬로그램, 일체복은 사 점 삼, 장갑은 영 점 오 킬로그램, 그 다음 방열 두건은 이 킬로그램이 된다라는 것도 체크를 하고 암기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일곱 번째 유형, 안전모는 정말 중요합니다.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아서 발생하고 있는 사고가 많기 때문에 안전모에 대해서는 조금 더 꼼꼼하게 봐주도록 할게요. 안전모는 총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비, 에이비이, 에이이형으로 볼 수 있으며, 먼저 A형은 무엇이냐면 물체의 낙하 비례를 보호해주는 것, 그 다음에 B는 추락을 방지해주는 것, E는 감전 방지용이 된다라는 걸 체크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전기 작업을 했을 때는 반드시 뭘 착용한다?
에이이 혹은 에이비이형을 반드시 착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또한 안전모의 성능 시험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로 필기에서 중요도가 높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복습한다 생각하고 같이 정리를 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은 안전모만큼 중요한 안전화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중에서 많이 착용하는 가죽재 안전화의 성능 기준 항목 네 가지를 쓰는 문제가 잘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외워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다섯 가지에서 여섯 가지는 반드시 암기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읍면 결렬 시험, 인열 강도 시험, 내부식성, 인장 강도성 시험이 있으며 내유성, 내압박성, 내충격성, 박리저항, 내답발성 시험이 있다 정도 체크하고 암기해 주도록 할게요. 추가적으로 안전화에 대한 내용을 보기 전에 지금 몸통의 높이에 대한 부분도 필기에서 한번 체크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단화일 경우에는 백십삼 밀리미터 미만, 중단화는 백십삼 밀리미터 이상이 되며 장화는 백칠십팔 밀리미터 이상이 됩니다. 라는 범위도 같이 외워주도록 할게요. 자, 추가적인 부분은 어딜 외워주냐면 안전화의 종류 다섯 가지를 적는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대략적으로 여섯 가지는 외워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고, 추가적으로 고무재 안전화의 종류는 일반용과 내유용이 있다 정도는 체크를 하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유형은 안전대가 되겠습니다. 자, 안전대는 높이 이 미터 이상에서 작업을 했을 경우에 추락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착용하는 보호구가 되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안전대의 종류는 벨트식을 많이 사용하게 되겠고, 이때 용도는 유자거리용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명칭은 잼줄이라는 것을 사용하게 되겠고, 이때 구조 및 치수까지도 같이 정리를 해서 봐주도록 할게요. 자, 잼줄이라는 것은 반드시 파악을 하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삼 번을 보도록 하면 왼쪽 오른쪽의 명칭을 구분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왼쪽은 카라비나, 그 다음에 오른쪽은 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때 카라비나와 훅은 똑같은 모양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이론에서 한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잠금 장치가 있을 경우에는 카라비나가 되고, 잠금 장치가 없이 그냥 거는 용도로만 했을 경우에는 훅이 된다라는 걸 구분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사 번, 이것에 대한 기계 기구는 무엇이냐면 명칭은 안전블록이라는 것이 되겠고, 갖춰야 되는 구조로서는 추락이 발생했을 때 추락을 억제할 수 있는 자동 잠김 장치를 당연히 갖춰야 되겠고, 그 다음에 안전블록의 부품은 부식 방지 처리를 한다 정도도 같이 정리를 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 번째 마지막 유형은 보안경, 보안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용접을 했을 때 보안면에 성능시험 항목 세 가지를 쓰는 문제가 잘 출제되고 있었기 때문에 네 개에서 다섯 가지는 외운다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절연시험, 그 다음에 내식성, 내충격성이 있으며 내노후성과 내발화, 그 다음에 관통성 시험과 낙하시험이 있다. 이 여섯 가지 중에서 한 네다섯 가지는 반드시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번에 있는 보호구 자율안전 확인 고시에 따른 보안경의 종류 세 가지는 무엇이 있냐면 유리, 플라스틱, 도수렌즈, 보안경이 있다 정도 체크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사 번 보도록 하면 차광 보안경의 종류 세 가지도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외선, 적외선, 복합용, 용접용 이 네 가지는 모두 암기를 해서 바로 시험에 대비할 수 있게끔 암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